삼월 십일일 구독자분들과 실시간 비트코인 일 분봉 단타매매, 오늘도 한 시간 정도 매매 진행하면서 삼 차에서 아쉬운 손실이 있었지만 칠십만 원 수익으로 기분 좋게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일단 설명드리기 전에 오늘 중요했던 타점 하나만 조금 빠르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타점을 한 개씩 설명하는 것을 또 따로 추가적으로 진행하는 게 좋다고 판단해서 이제 매매 영상이 나오기 전에 오늘 했던 거 중요했던 자리들이 있으면 한 번씩 따로 짚고 가는 시간을 먼저 갖고 이제 풀 영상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어서 볼 수 있게끔 그렇게 유튜브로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지금 보시면은 이제 삼월 십일일자, 오늘 이제 삼월 십일일자이기 때문에 일 차 매매에서 나왔던 타점이고, 이제 어렵지 않으면서 상당히 어 쉽게 낚이기 좋은 자리입니다. 지금 보시면 지금 크로스 지표랑 알에스아이 둘 다 파란 선이 이제 십오 선을 이탈한 과매도 구간, 밑에 보시면 이제 알에스아이 역시도 지금 최하단 점선을 이탈한 과매도 구간에 진입을 했죠. 과매도 구간에 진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음봉 자체가 어, 지금 그림이 좀 큰데 이 음봉 자체가 지금 보시면 앞전의 음봉보다 훨씬 더 하락세가 더 강하게 나와주면서 이 과매도 구간에서 매도세가 조금 더 이어질 경우 이 하방의 폭만큼 최소한의 하단만큼의 하락이 추가적으로 나오는 경우가 일 분 거래에서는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 매도로 오히려 노려줬던 거고, 잠시 재생을 해서 지나가 보면 지금 보시면 삼십칠 분짜리 이 자리 지금 매도로 진입을 하고 있죠, 당시에. 그래서 일단 삼십칠 분짜리 그래서 매도 진입을 했고, 그쵸? 지금 보시면 시가가 이제 앞 소수점 앞에 십 포인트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칠십일 점 팔팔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매도 진입을 했기 때문에 육십일 점 팔팔까지는 내려와 줘야 되는 상황에서 삼 호까지 예상대로 과매도 구간에서 더 빠지는 건 노려서 이렇게 수익을 오십만 원 바로 가져갔습니다. 일 분 거래는 이런 식으로만 접근을 해줘도 충분히 수익을 내기가 수월하기 때문에 이제 계속해서 이어지는 풀 영상까지 시청하신다면 조금 더 도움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구독자분들이라면 실시간 신호송출방이나 단타매매 공부방 같은 경우에도 무료로 초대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영상 하단 더보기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월 십일일 화요일 오후 일곱 시 삼십오 분 금요일 구독자분들과 일자 비트코인 단타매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삼월도 이제 벌써 중순에 가까워지는데 시간이 참 빠르죠. 벚꽃 피는 시기가 올해는 되게 예상하기가 어렵다고 합니다. 날씨가 많이 바뀌어서 그런 건지 확실히 기후변화가 매년 좀 달라지는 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저도 뭐 정확한 건 모르지만 어, 일단 고점 찍고 나서 빠지고 있는데 지금 윗꼬리를 너무 약간 지저분하게 반등 주면서 빠지고 있는 상태라 일단 과매도, 어 그쵸, 이거 과매도 구간인데 음봉이 지금 앞봉보다 매도세가 더 강해졌습니다. 이럴 때 제가 매도 진입하라고 예전에도 되게 자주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런 거는 무조건 매도 진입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거 양봉 전환 되더라도 아래꼬리 길게 빼면서 올라가는 경우가 대부분이라 이런 거는 바로 매도 진입해 주겠습니다. 비트코인 삼십칠 분짜리 매도 오십만 원 진입하겠습니다. 비트코인 일 분봉 단타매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가, 시각 가격을 기준으로 시가 대비 소수점 앞에 십 포인트가 먼저 도달한 쪽으로 결과값이 반영되고 있습니다. 그쵸, 일단은 바로 빠지긴 했는데 이거 삼십팔 분 전에 패스하겠습니다. 일단 추가 진입을 할까 말까 지금 잠시 고민을 했는데 확실히 더 빠지는 걸 보고 노리겠습니다.
일단 과매도 구간에서는 반등을 노릴만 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지금 양봉도 섞여주고 있고 비트코인 삼십구 분짜리는 매수로 스위칭해서 과매도 구간에서 반등 잡아주겠습니다. 그쵸, 이번에도 너무나 뻔한 타점이었기 때문에 무난하게 반등 나와주면서 오늘 초반부터 타점이 되게 쉽게 쉽게 나와주네요. 바로 오십만 원 수익을 가져옵니다. 이런 자리들은 퐁당퐁당 진입을 하는 게 좋아서 다시 한번 패스하고 조금 더 구간을 보겠습니다. 어, 일단 저점 찍고 나서는 뭐 무난하게 추세전을 해주네요. 이렇게 되면 따라가겠습니다. 사십일 분짜리 매수 진입하겠습니다.
아, 오히려 아래 꼬리를 한번 빼고 올라가네요. 이렇게 돼. 일단 중앙선 라인에서는 지금 딱히 진입할 만한 근거가 없기 때문에 네, 사십이 분짜리는 한번 패스를 하겠습니다. 반등을 못 주죠, 지금도. 앞전에 저점 일시적인 반등 이후에 어, 이번 중앙선까지 올라와 주네요. 그래도. 그래도 이 중앙선 라인을 돌파를 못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반등 이후에 지금 반등 추세가 너무 빨리 꺾였기 때문에 이거 중앙선에서 바로 앞전에 저항자리 똑같이 나온다 보고 사십삼 분짜리 매도 진입을 하겠습니다. 그쵸, 역시나 아래 꼬리 바로 빼주면서 비트코인 사십삼 분짜리 매도로 오십만 원 수익 가져옵니다. 아, 타점이 나올 것 같으면서 조금 애매하네요. 우선 사십사 분짜리는 패스를 하겠습니다.
아, 이 중앙선 자리는 확실히 이게 타점 잡는 게 너무 애매한 구간이 너무 많이 섞여서 역시 욕심을 안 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일 차는 팔십오만 원 수익에서 마무리하고 조금 쉬었다가 이 차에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